아스콘 빌런 반백입니다. 다들 풍성한 한가위를 잘 보내셨나요? 이번 연휴가 길어서 여유롭게 출발을 하였는데 웬걸? 내려갈 땐 8시간이나 걸렸습니다. 그리고 올라올 땐 9시간이나 걸리더군요. 맞습니다. 고향집이 멀어요. 저만 그랬던 건지 다른 분들은 어땠는지 궁금하군요. 추석 전에도 비가 자주 왔었는데 추석 이후에도 비가 듬성듬성 잡혀있네요. 날씨가 이러니 일도 잡히지 않고 얼떨결에 추석 연휴가 길어지네요. 이날도 전날부터 비가 오고 오늘 오전까진 약하게 비 예보가 잡혀 있습니다. 다들 민감한 상태라서 이럴 때는 실수하지 않고 주변 분위기 잘 맞춰가면서 눈치껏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야 욕을 덜 먹습니다. 아스콘 도착입니다. 피니셔는 대기 중이고 시작점에 피니셔가 깔기 어려운 모서리에 미리 아스콘 작업을 하겠습니다. 흰색 라카칠 안쪽으로 아스콘을 깔면 되겠네요.
아, 이거 참.
아스콘 오기를 손꼽아 기다린 반장님들이 버겁네요. 빨리 던져놓고 사라지도록 할게요. 왼편 깊었던 곳도 미리 채워놨고요. 피니셔 호퍼에 아스콘을 퍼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왼쪽으로 심하게 경사져 있기 때문에 덤프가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도착 후 바라본 현장이 넓어서 수월하겠다고 생각했던 제 머리에 초크를 걸고 싶은 마음입니다. 거의 4대 분량의 아스콘을 떠다 날라야 했습니다. 아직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서 보통 현장에 도착했을 때 최소 150도가 되는 아스콘에서 뭉게뭉게 허연김을 내뿜고 있네요.
지면이 왼편으로 기울어진 관계로 호퍼에도 오른쪽이 먼저 비워지네요. 골고루 채워지게끔 오른편으로 아스콘을 더 많이 붓습니다. 어느 정도 아스콘 무더기가 줄었다면 제자리 회전을 줄이기 위해서 산을 넘도록 하겠습니다. 아스콘을 타고 뒤로 넘습니다. 자칫 산이 높으면 차체 바닥이 걸려 매달리는 경우가 있으니 조심합니다. 그런 상황이 생기면 엄청 쪽팔립니다. 전봇대 옆은 휘니셔가 바짝 붙지 못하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적당한 양을 미리 밀어놓습니다. 부족해서 한두 삽이라도 휘니셔 앞쪽에서 떠다 나르는 상황이 된다면 성질 좋은 반장님이라도 돌변해서 욕 한두 마디 하십니다. 제가 가져가야 할 밥이 앞쪽에 수북이 쌓여있네요. 입가에 살포시 미소가 지어지면서 배가 부릅니다. 젠장. 열심히 퍼다 넣어서 밥을 줄여야겠습니다.
이곳이 메인도로의 이면도로 인력 구간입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보이는 전봇대 때문에 피니셔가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한 80여 미터 구간인데 똥 밟았습니다. 원래 계획은 절반 정도까지 인력으로 깔고 나머지 부분은 피니셔로 깔려고 했었는데 깔다 보니 그냥 인력으로 다 마무리하자 해서 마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 의사가 없습니다. 아바타입니다. 길었던 골목도 끝내고 드디어 메인 구간을 밀어봅니다. 피니셔가 마지막 힘을 짜내고 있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스크롤 돌려서 호퍼에 있는 아스콘을 뒤로 빼고 있습니다. 마지막 솔 청소를 해주고 타이어 롤러는 힘차게 아스콘을 다지고 있네요. 이렇게 하루가 끝났으면 좋겠지만 초반에 언급한 대로 두 번째 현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이라면 다행이랄까, 두 번째 현장이 장비로 걸어갈 정도로 멀지 않네요. 이곳이 두 번째 현장입니다. 왼편으로 벌써 한 차선을 포장했습니다. 첫 번째 줄은 바로 덤프를 대고 했기에 수월했습니다. 하지만 왼쪽으로 보이는 옹벽과 좁아진 길 때문에 덤프가 꺾질 못합니다. 그 말인즉슨 뭐다. 제가 일일이 또 받아 날라야 한다는 speaking이죠. 길 폭이 좁은 데다 차들도 바로 옆으로 달리기 때문에 엄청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결국은 포장은 끝났습니다. 조심! 바가지에 최대한 밥을 담아서 5톤 덤프에 상차합니다. 아깝지만 폐기물로 버려질 겁니다. 바로 개통을 시켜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타이어에서 물을 뿌리면서 아스콘을 식혀주고 있습니다. 오전까지만 해도 비가 뿌렸는데 참나. 빨리 마무리를 해야 빨리 토낄 수 있습니다. 피니셔를 추레라에 싣고 있습니다. 장비를 끌고 가는 거리만큼 지저분하기에 추레라가 가까이 붙어 있을수록 제 마감 시간이 짧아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반백이었습니다.